1분 1초가 건강한 남자 장두식 치매 예방 전도사입니다. 백영옥의 말과 글 그 코너에서 내 안에 이 걱정 기계라고 하는 그 주제로 이야기하겠습니다. 월미도에서 대관람차를 탄 적이 있었다. 어릴 때 재미있었던 대관람차가 공중으로 떠오르자 예상치 않게 너무나 무서웠다. 머리로는 안전하다는 걸 알지만 가슴은 쿵쾅댔고 지상으로 내려오기를 기도하듯이 또 빌었다. 쓸데없는 걱정을 하고 있었던 셈이다. 걱정이 많아 걱정입니다의 저자 그램 데이비는 이 걱정이 올림픽 종목이라면 집안에 금메달이 가득했을 거라고 믿는 어머니 밑에서 자랐다. 그에 의하면 걱정은 유전이 아니라 평생에 걸쳐서 만들어진 습관이다. 실제 연구는 우리가 걱정하는 일의 91%는 일어나지 않는다고 말한다. 하지만 우리는 자신의 무능이 탄로날까봐 또 지각하거나 그 핸드폰, 휴대폰 배터리가 방전될까봐 수시로 걱정한다. 모든 걱정에서 자유로울 순 없지만 그 걱정의 포로가 되어서는 안 된다. 윌 로저스의 말처럼 걱정은 흔들 의자에 앉아서 계속 움직이지만 아무데도 가지 못하기 때문이다. 우리가 삶에서 만나는 걱정에는 두 가지가 있다. 생산적인 걱정과 또 파국적인 걱정이다. 생산적인 걱정을 하는 사람들은 그 미래와 실패를 예비하며 플랜을 준비한다. 이때의 걱정은 오히려 그 사람의 경쟁력이 된다. 문제는 파국적인 걱정이다. 뭐 하면은 어떡하지라는 그 질문만 쳇바퀴 돌듯이 되풀이되기 때문이다. 이런 파국적인 걱정의 처방전은 질문을 뭐뭐뭐 하면은 어떡하지 해서 그러면은 지금 무엇을 해야 하지로 또 바꾸는 것이다. 걱정이 많아 걱정입니다. 의 번역가이자 상담자인 그 정신아는 상담실을 방문하는 걱정 많은 내담자를 먹구름 속에 있는 손님이라고 이렇게 말한다. 시인 존 밀턴은 실낙원에서 마음은 우리 자신의 처소이며 그 안에서 지옥을 천국으로 또 천국을 지옥으로 만들 수 있다고 또 썼다. 중요한 거는 걱정이 없는 삶이 아니라 걱정과 잘 공존하는 것이라고 한다. 만약 당신이 걱정의 그 먹구름 속에 있다면 먹구름 위에 언제나 태양이 빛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한다. 그 세네카의 말처럼 가장 비참한 건 앞날에 대해서 뭐 불안감으로 그 이미 또 불행해져 있는 그 마음이기 때문이다.
예, 백영옥 씨는 그 소설가이기도 합니다. 여기서 아주 그 재미있는 내용은 그 세네카의 말처럼 가장 비참한 거는 앞날에 대한 그 불안감으로 이미 마음이 불행해져 있는 마음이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예, 그 말은 진짜 아주 딱 그 일치하는 말 같습니다. 당연한 말입니다. 감사합니다.